트로트의 여왕, 트로트의, 트로트의 여제죠. 요즘 이 곡 평행선으로 역주행, 뜨거운 반응으로 반응을 얻고 있는 분입니다. 맞습니다. 문희옥 씨, 나와, 나와주세요.
문희옥의 평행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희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인산인해로 오늘 이 축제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지, 즐겨주실 줄 몰랐어요.
아, 이렇게, 그러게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놀랐어요.
아, 네.
저희 이 구청이 이렇게 멋있는지 몰랐어요.
어,
아, 예.
맞아요.
금천구청 앞에도 우리 하고 있는데,
와, 진짜 멋있어요, 건물이.
네.
아, 그리고 저 로고 있죠, 로고.
네, 네.
로고가 마치 우리 문희옥 씨를 비춰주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야, 금천구하고 문희옥하고 딱이네.
와, 참 멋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아, 예, 감사합니다.
야, 네네네.
<laughs>
사실 금천구도 금, 다 많이 달라졌지만
네.
네.
문희옥 선배님의 음악도 늘 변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정통 트로트의 교과서시잖아요.
아, 네, 제가 정통 트로트 교수하다가
네.
아,
이제 시대의 변화를 타서 평행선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네.
네.
평행선 부르고 나서 이게 미니스커트도 처음 입어보고, 어, 댄스도 좀 해보고,
와.
네.
네네.
어, 장르를 정말 뛰어넘어서 펑키 스타일의 이디엠
음.
음.
전자악기가 들어있는 그런 편곡으로 평행선을 불러봐서 굉장히 처음에 떨었어요.
아.
싫어해 주시면 어떡하나.
아, 너무 좋습니다.
어, 그냥 트로트나 하지 왜 갑자기 저런 댄스 트로트를 하나 하고 싫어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너무 저한테 좋다고
네.
네.
용기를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행복해요.
네.
여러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성은 김이요, 이름은 디에스, 알파벳 약자로 디에스이지요. 지금쯤 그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이 행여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요. 내 영혼까지 사랑하고 간 사람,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 잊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꼭 한 번은 만나야 할 사람, 성은 김, 이름은 디에스.